날마다 주님과 함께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디모데전서 1장 19절 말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디모데전서 1장 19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신령한 말씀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손하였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한 번 믿으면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냐. 그런데 여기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바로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믿음에 관해서는 파손됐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서 우리 믿음이 파손됐다면 빨리 복구해야 합니다. 복구는 회개밖에 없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이 무엇입니까? 우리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믿음입니다. 말씀 안에서 내가 죄인인 것도 믿음입니다. 나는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망과 지옥에서 영원히 형벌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는 것도 믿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죽어야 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어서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착한 양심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착한 양심이 뭡니까? 이렇게 아들을 죽이고 아들은 피 흘려 죽어서 나를 죄와 사망과 지옥, 마귀 사단 귀신의 손에서 건진 것은 어마어마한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감사할 줄 모르고, 이 은혜를 정말로 찬양할 줄 모르고, 이 은혜를 소중히 여길 줄 몰라서 내가 이 은혜를 받은 자의 신앙 양심을 버리면 믿음에서 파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착한 양심이 뭐냐? 내게 주신 주님의 은혜 앞에 배신할 수 없고 버릴 수 없고 이 은혜로만 살아야 되고, 이 은혜에 감사해서 제자들처럼 초대교인처럼 자기 생애를 다 바쳐서 충성하고 수고하고 전도할 때 그래도 주님이 내게 주신 믿음의 은혜를 착한 양심으로 다 갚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착한 양심은 믿음으로 주신 그 큰 구원의 은혜를 배신할 수 없는 그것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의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관해서 파선하는 것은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 믿노라 하고 목숨 끊어지면 지옥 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참으로 믿었다가 지옥 갔다면 그 믿음은 파손한 것입니다. 누가 파손시키느냐? 마귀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1절에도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어떤 사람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 하셨으니 이는 양심이 화인마저 외식하는 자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내가 주님 날 구원하시는 에 감사가 없습니까? 내게 주신 말씀에 그 축복에 감사가 없습니까? 내게 주신 속죄와 그 은총에 감사가 없습니까? 영생과 천국을 주신 이에게 감사가 없습니까? 그리고 원망, 불평, 짜증, 그리고 오히려 도전이 있습니까? 당신의 믿음에 관해서 조사해야 합니다. 파손되었다면 당신은 절망입니다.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그것은 마귀 역사입니다. 마귀 손에서 빨리 벗어나서 회개하고 성령의 역사 안에서 믿음의 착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뵐 때까지 감사하며 내 양심을 믿음으로 표현하며 전도로 충성으로 표현하며 순종과 감사와 찬양과 영광으로 표현하며 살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착한 양심이 내 목숨이 끊어져 영원한 천국에서 살아 천국에서도 영원히 이 양심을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